만약 제가 당신에게 단 두의 개의 숫자만으로 주식시장에서 연평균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비밀을 알려드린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복잡한 차트와 기술적 분석에 매달려 있을 때 월스트리트의 전설적인 투자자 조엘 그린블라트는 놀랍도록 단순한 공식 하나로 이십 년간 시장을 압도해왔습니다. 그의 투자 성과는 그야말로 경이로운 수준입니다. 연평균 사십 퍼센트라는 수익률은 일억 원을 투자했을 때 십 년 후 이백팔십억 원이 되는 기적적인 복리의 힘을 보여줍니다. 이 놀라운 성과의 핵심에는 그가 개발한 마법 공식이 있습니다. 이 공식은 두 가지 핵심 지표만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는 수익률로 기업이 투입한 자본 대비 얼마나 많은 수익을 창출하는지를 측정합니다. 두 번째는 주가 수익 비율의 역수로 현재 주가가 기업의 수익에 비해 얼마나 저렴한지를 나타냅니다. 이 두 지표를 결합하면 높은 수익률을 내면서도 저렴하게 거래되는 우량 기업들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감정에 휘둘리기 때문입니다. 주가가 오르면 탐욕에 사로잡혀 고점에서 매수하고 주가가 떨어지면 공포에 질려 저점에서 매도합니다. 하지만 성공하는 투자자들은 정반대로 행동합니다. 그들은 시장이 비관적일 때 용기 있게 매수하고 시장이 낙관적일 때 차분하게 매도합니다. 마법 공식의 구체적인 적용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투자 가능한 모든 기업들을 대상으로 자기자본 수익률과 시가총액 대비 세전이익률을 계산합니다. 자기자본 수익률이 높다는 것은 그 기업이 투자한 자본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높은 수익을 창출한다는 의미입니다. 시가총액 대비 세전이익률이 높다는 것은 현재 주가가 기업의 실제 가치에 비해 저평가되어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두 지표를 각각 순위로 매긴 후 합산 순위가 가장 낮은 기업들, 즉 두 지표 모두에서 우수한 성과를 보이는 기업들을 선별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기업이 자기 자본 수익률 순위에서 십 위, 시가총액 대비 세전이익률 순위에서 십오 위를 기록했다면 합산 순위는 이십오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기업의 합산 순위를 계산한 후 상위 스무 개에서 서른 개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투자 기간은 최소 일 년 이상을 유지해야 합니다. 짧은 기간 동안은 시장의 변동성 때문에 마법 공식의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 년 이상의 충분한 시간을 두고 기다리면 시장은 결국 기업의 진정한 가치를 인정하게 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마법 공식으로 선별한 포트폴리오는 십칠 년 중 십오 년 동안 시장 평균을 상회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투자자의 심리적 인내력입니다. 마법 공식이 아무리 검증된 방법이라고 해도 매년 일정한 수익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해에는 시장 평균보다 낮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시장을 압도하는 성과를 거둡니다. 이것이 바로 가치 투자의 핵심 원리입니다. 실제 투자 과정에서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시가총액이 너무 작은 기업들은 제외해야 합니다. 시가총액이 작은 기업들은 유동성이 부족하여 매매가 어려울 수 있고 재무정보의 신뢰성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시가총액 천억 원 이상의 기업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 금융업종은 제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은행이나 증권회사 같은 금융기관들은 일반 제조업이나 서비스업과는 사업 구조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같은 기준으로 평가하기 어렵습니다. 금융기관의 자기자본 수익률은 다른 업종과 직접 비교하기 어려운 특성이 있습니다. 셋째, 유틸리티 기업들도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전력회사나 가스회사 같은 공공서비스 기업들은 정부 규제를 받기 때문에 수익률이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들 기업의 주가는 금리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어 마법 공식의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구성 시에는 충분한 분산 투자가 필요합니다. 한 기업에 너무 많은 비중을 두면 위험도가 높아집니다. 일반적으로 스무 개에서 서른 개 기업에 균등하게 분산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각 기업당 전체 투자 금액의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로 제한하면 개별 기업의 부진이 전체 포트폴리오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마법 공식의 또 다른 장점은 감정적 요소를 배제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주식을 선택할 때 뉴스나 전망, 소문 등에 휘둘립니다. 하지만 마법 공식은 오직 객관적인 재무 데이터에만 의존하기 때문에 감정적 판단을 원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는 투자 성공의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투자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마법 공식은 시장이 비관적일 때 더욱 효과적입니다. 시장 전체가 하락하는 베어마켓에서는 좋은 기업들도 함께 저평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가 바로 마법 공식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시장의 공포와 불안 속에서도 냉정하게 숫자만 보고 투자 결정을 내리는 투자자들이 최종 승리를 거머쥡니다. 리밸런싱도 마법 공식 투자의 핵심 요소입니다. 일 년마다 포트폴리오를 점검하여 마법 공식 기준에서 벗어난 기업들은 매도하고 새롭게 기준에 부합하는 기업들을 매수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일부 투자자들은 수익이 난 주식을 계속 보유하고 싶어하는 유혹에 빠집니다. 하지만 이런 감정적 판단은 마법 공식의 효과를 반감시킵니다. 세금 효율성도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주식 양도소득세는 대주주가 아닌 일반 투자자에게는 비과세이지만 배당소득세는 부과됩니다. 따라서 배당 수익률이 높은 기업들을 선택할 때는 세후 수익률을 고려해야 합니다. 마법 공식으로 선별된 기업들 중에는 높은 배당 수익률을 제공하는 기업들이 많이 포함되는데 이는 추가적인 수익원이 될 수 있습니다. 국내 주식시장에서 마법 공식을 적용할 때는 몇 가지 특수한 상황을 고려해야 합니다. 먼저 재벌 계열사들의 경우 지배구조나 관계회사, 거래 등의 요소가 재무 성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출 기업들은 환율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하므로 이러한 외부 요인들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마법 공식 투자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바로 인내입니다. 시장이 급등할 때 마법 공식 포트폴리오가 상대적으로 부진한 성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때 많은 투자자들이 조급해하며 다른 투자 방법으로 갈아타고 싶은 유혹을 느낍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면 마법 공식의 진정한 위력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마법 공식이 가장 큰 위력을 발휘한 시기는 시장 침체기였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나 이천 년 닷컴버블 붕괴 당시에도 마법 공식으로 선별한 기업들은 상대적으로 작은 손실을 기록했고 회복기에는 시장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반등했습니다. 이는 좋은 기업을 저렴한 가격에 매수한다는 가치투자의 기본 원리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마법 공식 투자를 시작하려는 투자자들을 위한 구체적인 실행 단계를 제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충분한 투자 자금을 준비해야 합니다. 최소 삼천만 원 이상의 자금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정도 규모가 되어야 스무 개 이상의 기업에 분산 투자할 수 있고 거래 비용도 상대적으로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투자할 기업들을 선별하는 스크리닝 작업이 필요합니다. 금융정보 제공업체나 증권회사의 리서치 도구를 활용하여 전체 상장기업의 재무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자기자본 수익률과 시가총액 대비 세전이익률을 계산한 후 순위를 매기고 합산 순위가 낮은 상위 기업들을 선별합니다. 실제 매수 시에는 시장가가 아닌 지정가 주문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법 공식으로 선별된 기업들은 대부분 거래량이 풍부한 대형주나 중형주이지만 그래도 불필요한 거래 비용을 피하기 위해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전일 종가 기준으로 상하 이 퍼센트 이내에서 지정가 주문을 넣는 것이 적절합니다. 포트폴리오 관리 측면에서는 정기적인 모니터링이 중요합니다. 매월 보유 기업들의 주가 변동과 재무 상황을 점검해야 합니다. 특별한 이슈가 발생한 기업이 있다면 해당 기업의 투자 논리가 여전히 유효한지 검토해야 합니다. 하지만 단순한 주가 하락만으로는 매도 결정을 내리면 안 됩니다. 마법 공식의 또 다른 변형으로는 소형주에 특화된 버전도 있습니다. 시가총액 천억 원 미만의 소형주들을 대상으로 마법 공식을 적용하면 더욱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형주 투자는 유동성 위험과 정보 비대칭 위험이 크므로 충분한 경험과 지식을 쌓은 후에 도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해외 주식시장에서도 마법 공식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 주식시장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많은 기업들이 상장되어 있어 마법 공식의 효과가 더욱 뛰어날 수 있습니다. 다만 환율 위험과 세무 처리 복잡성, 정보 접근의 한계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마법 공식 투자에서 흔히 범하는 실수들도 알아두어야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실수는 성급한 매도입니다. 보유 기업의 주가가 단기간에 크게 상승했다고 해서 일 년이 되기 전에 성급하게 매도하는 것은 마법 공식의 효과를 반감시킵니다. 또한 주가가 하락했다고 해서 추가 매수하는 것도 포트폴리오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흔한 실수는 감정적 판단에 휘둘리는 것입니다. 마법 공식으로 선별된 기업 중에는 언론에서 부정적으로 다루어지는 기업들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시적인 악재들이 기업의 장기적 가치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객관적인 재무 데이터를 믿고 인내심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법 공식의 철학적 바탕에는 시장의 비효율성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효율적 시장 이론에 따르면 모든 정보는 이미 주가에 반영되어 있어 시장을 지속적으로 이기기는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현실의 주식시장은 투자자들의 감정과 편견, 제도적 제약 등으로 인해 수많은 비효율성이 존재합니다. 마법 공식은 바로 이런 비효율성을 체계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장기적 관점에서 볼 때 마법 공식 투자의 가장 큰 장점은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연평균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이십 년간 지속한다면 초기 투자 금액은 백구십 배로 증가합니다. 일억 원이 백구십억 원이 되는 놀라운 결과입니다. 이런 복리의 마법은 높은 수익률을 장기간 지속했을 때만 가능합니다. 마법 공식 투자를 성공적으로 실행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핵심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첫째는 기계적인 실행입니다. 개인적인 선호나 감정을 배제하고 오직 공식에 따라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둘째는 충분한 분산 투자입니다. 위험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얻으려면 최소 스무 개 이상의 기업에 분산 투자해야 합니다. 셋째는 장기적 관점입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최소 삼 년 이상의 장기적 관점을 유지해야 합니다. 결국 마법 공식의 진정한 가치는 투자자에게 명확한 투자 철학과 실행 방법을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수많은 정보와 소음으로 가득한 주식시장에서 길을 잃지 않고 꾸준히 성과를 낼 수 있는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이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공식을 통해 여러분도 주식시장에서 지속적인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마법 공식을 실제로 적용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놓치는 숨겨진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기업의 현금 흐름 패턴을 읽는 능력입니다. 단순히 자기 자본 수익률과 주가 수익 비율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기업이 어떻게 현금을 창출하고 운용하는지까지 파악해야 진정한 투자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현금 흐름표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지표는 영업 현금 흐름입니다. 아무리 장부상 이익이 높아도 실제로 현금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그 기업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매출 채권이 급격히 증가하거나 재고 자산이 과도하게 쌓이는 기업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현상은 수익의 질이 떨어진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영업현금 흐름이 순이익보다 지속적으로 높은 기업들은 숨겨진 보석과 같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고객으로부터 현금을 빠르게 회수하면서도 공급업체에게는 지불을 늦추는 효율적인 현금 관리 능력을 보여줍니다. 마법 공식으로 선별된 기업들 중에서도 이런 특성을 가진 기업들을 우선적으로 선택하면 수익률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투자 심리학적 측면에서 보면 마법 공식의 가장 큰 적은 투자자 자신입니다. 인간의 뇌는 손실을 이익보다 두 배나 크게 느끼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손실 회피 편향이라고 하는데, 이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이 손실이 난 주식은 계속 보유하고 이익이 난 주식은 성급하게 매도하게 됩니다. 하지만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정반대로 행동해야 합니다. 마법 공식을 따르다 보면 때로는 본인의 직감이나 시장의 분위기와 완전히 반대되는 투자를 해야 하는 상황이 옵니다. 예를 들어 경기 침체기에 모든 사람들이 주식을 팔아치울 때 오히려 더 많이 사야 하고, 호황기에 모든 사람들이 주식에 열광할 때 냉정하게 매도를 고려해야 합니다. 이런 역발상 투자가 바로 마법 공식의 진정한 위력이 나타나는 순간입니다. 기업 분석에서 놓치기 쉬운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경영진의 자본 배분 능력입니다. 좋은 경영진은 회사에서 창출한 현금을 어디에 재투자할지 현명하게 판단합니다. 성장성이 높은 사업에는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성장이 한계에 다다른 사업에서는 현금을 회수해 주주에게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을 통해 돌려줍니다.
이런 자본 배분 능력이 뛰어난 경영진이 있는 기업들은 장기적으로 주주 가치를 극대화합니다. 자사주 매입도 중요한 관찰 포인트입니다. 자사주 매입은 경영진이 자신의 회사 주식이 저평가되어 있다고 판단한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특히 마법 공식으로 선별된 기업이 동시에 자사주 매입을 실시한다면 이는 더블 확신을 주는 투자 기회가 됩니다. 자사주 매입은 발행 주식수를 줄여 주당 가치를 높이는 효과도 있어 주주에게는 일석이조의 혜택을 제공합니다. 업종별 특성을 이해하는 것도 마법 공식 투자의 성공률을 높이는 비결입니다. 제조업은 고정비 비중이 높아 매출 증가 시 레버리지 효과가 크게 나타납니다. 따라서 경기 회복기에는 제조업 기업들이 마법 공식 상위권에 많이 포진하게 됩니다. 반면 서비스업은 상대적으로 고정비 비중이 낮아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지만 폭발적인 성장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아이티 기업들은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빠른 기술 변화로 인해 높은 자기자본 수익률을 보이던 기업도 순식간에 경쟁력을 잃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티 기업에 투자할 때는 해당 기업의 기술적 해자가 얼마나 튼튼한지, 네트워크 효과나 전환 비용 같은 경쟁 우위 요소가 있는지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글로벌 경제 상황과 마법 공식의 관계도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달러 강세기에는 수출 기업들의 실적이 개선되면서 마법 공식 상위권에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달러 약세기에는 내수 기업들이나 원자재 수입 비중이 높은 기업들이 유리해집니다. 이런 거시경제적 흐름을 이해하면 마법 공식 포트폴리오의 구성을 더욱 정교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환경에서는 가격 결정력이 있는 기업들을 주목해야 합니다. 원자재 가격이 오를 때 제품 가격도 함께 올릴 수 있는 브랜드 파워를 가진 기업들은 마진을 유지하면서 매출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인플레이션이라는 악재를 오히려 성장의 기회로 활용하게 됩니다. 이에스지 투자가 중요해지면서 마법 공식에도 새로운 변화가 필요합니다. 환경이나 사회적 책임을 소홀히 하는 기업들은 장기적으로 평가절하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따라서 마법 공식으로 선별된 기업들 중에서도 이에스지 등급이 우수한 기업들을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미래지향적인 투자 전략입니다. 배당 정책도 기업의 질을 판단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지속적으로 배당을 늘려온 기업들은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보수적인 재무관리 능력을 보여줍니다. 특히 배당 성향이 삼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인 기업들은 적절한 배당과 재투자의 균형을 맞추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배당 수익률만 높고 배당 성향이 백 퍼센트를 넘는 기업들은 오히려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기업의 생명주기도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성장기 기업들은 높은 자기자본 수익률을 보이지만 주가도 그만큼 높게 형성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반면 성숙기 기업들은 성장률은 낮지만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저렴한 valuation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마법 공식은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고려하여 최적의 투자 기회를 찾아냅니다. 경기 민감주와 방어주의 적절한 조합도 중요합니다. 경기 민감주는 경제가 좋을 때 큰 수익을 가져다 주지만 경기 침체기에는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 방어주는 경기 변동과 상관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하지만 상승폭은 제한적입니다. 마법 공식 포트폴리오에서 이 두 유형의 적절한 균형을 맞추면 위험 대비 수익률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신기술 트렌드와 마법 공식의 만남도 흥미로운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인공지능, 바이오테크놀로지, 신재생에너지 같은 미래 산업에서도 마법 공식의 원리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분야는 기술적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에 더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기술력뿐만 아니라 상업화 능력, 시장 지배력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야 합니다. 해외 진출 기업들의 경우 환헤지 정책도 살펴봐야 합니다. 환율 변동이 실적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헤지 전략이 있는지, 해외 사업의 수익성은 어떤지 등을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해외 매출 비중이 높으면서도 환위험을 적절히 관리하는 기업들은 글로벌 성장의 혜택을 누리면서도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부채구조 분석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단순히 부채 비율만 보는 것이 아니라 부채의 성격을 파악해야 합니다. 장기 부채와 단기 부채의 비율, 고정금리와 변동금리의 비중, 부채 만기, 구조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금리 상승기에는 변동금리 부채 비중이 높은 기업들이 불리할 수 있습니다. 계절성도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일부 업종은 특정 계절에 매출이 집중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의류업체나 화장품 회사들은 연말연초에 매출이 급증하고 에어컨 회사들은 여름에 실적이 좋아집니다. 이런 계절성을 이해하고 적절한 타이밍에 매수 매도하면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공급망 관리 능력도 현대적 투자 분석에서 중요해진 요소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겪으면서 공급망의 중요성이 부각되었습니다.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한 기업들은 원자재 가격 변동이나 물류, 차질 등의 외부 충격에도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이런 기업들은 장기적으로 경쟁 우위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디지털 전환 능력도 미래 경쟁력을 가늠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전통적인 오프라인 기업이라도 디지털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여 효율성을 높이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는 기업들이 장기적으로 승자가 될 것입니다. 마법 공식으로 선별된 기업들 중에서도 디지털 전환이 활발한 기업들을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경영진의 소유 지분도 중요한 관찰 포인트입니다. 경영진이 상당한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은 주주이익과 경영진 이익이 일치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장기적 관점에서 기업 가치 증대에 더욱 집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경영진 지분이 전혀 없거나 극히 적은 기업들은 단기적 성과에만 매달릴 위험이 있습니다. 신제품 개발 능력과 신기술 투자도 장기적 관점에서 중요합니다. 지속적으로 매출의 일정 비율을 연구개발에 투자하는 기업들은 기술 혁신을 통해 경쟁 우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술 변화가 빠른 업종에서는 신기술 투자가 기업의 생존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자 자신의 감정 관리가 마법 공식 투자 성공의 열쇠입니다. 시장이 급등할 때는 조급함을, 시장이 급락할 때는 공포를 느끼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하지만 이런 감정에 휘둘리는 순간 마법 공식의 효과는 사라집니다. 기계적이고 체계적인 투자 실행만이 장기적인 성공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조엘 그린블라트가 이십 년간 연평균 사십 퍼센트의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던 진정한 비밀입니다.